안녕하세요, 모든 캠핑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마스타 long body로 캠핑카를 제작한 차량입니다. 저희가 마스타 같은 경우는 한 육 개월 전에 한번 제작하고 육 개월 만에 처음으로 이제 제작해서 리뷰를 하는 건데, 좀 저렴하게 팔 생각이니까 전체적으로 리뷰를 보시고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흰색 바디로 가지고 와서 두세 군데 도색을 하고 광택 및 실내 클리닝까지 모두 마친 깔끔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제작하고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아마 신차 같은 느낌으로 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휠 같은 경우는 순정 휠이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최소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트레이드 상태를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주위를 삥 둘러보시면 알겠지만 기존에 아무것도 없는 철판이었지만 양쪽 두 개씩 네 개, 뒤에 열리는 것까지 총 여섯 군데에 모두 열었을 때 매우 시원한 바람이 들어가고 나갈 수 있는 카라반 창문을 여섯 개를 장착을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태양광이 삼백짜리 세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태양광이 구백 들어가 있고요. 맥스펜 하고 장착이 되어 있어서, 그리고 안테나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서 티비도 볼 수 있고요. 환기 및 환풍도 시킬 수 있는 장치까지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기본 천 시트가 되어 있는데 리무진 가죽 시트를 해갖고서 삼 인승으로 구조 변경이 완료된 차량입니다. 순정 네비게이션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싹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실주행거리 십이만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요. 오수통 물을 뺄 수 있는 요 게이지만 따로 장착을 해 놓았고요. 나머지 앞에는 순정 상태로 해 놓았습니다. 카라반 창문을 타공을 해놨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그 물을 넣을 수 있는 청수 주입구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외부를 샤워할 수 있는 외부 샤워기까지 장착을 해 놓았습니다. 자, 여기에도 카라반 창문을 달아놨고요. 여기에도 카라반 창문을 달아놔서 개방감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뒤에서 간단하게 뭐 식사나 어떤 음료 한 잔, 뭐 술 한 잔 하실 때에는 요것을 요렇게 열어갖고서 멀바우나무로 매우 튼튼하게 놨거든요. 이렇게 해갖고서 여기서 간단하게 식사하거나 이렇게 차 한 잔, 술 한 잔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았고요. 이쪽에다 이렇게 모기장, 그리고 외부의 시선을 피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암막 장치까지 해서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 놓았습니다. 이쪽에 엠버까지도 다 깔끔하게 전체 마무리를 해 놓았고, 어, 안에 있는 배터리를 통해서 이쪽에 전기 쓸 수 있도록 시가잭, 유에스비, 이쪽에 보면 이백이십 볼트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핸드폰 충전할 수 있는 장치까지도 되어 있습니다. 한전 충전입니다. 전기 꽂아 갖고서 안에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는 장치까지 다 풀옵션으로 장착을 해 놓았고요. 어닝도 삼 미터짜리 장착해 놨고, 어닝 등까지도 예쁘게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 놓아서 바깥에서도 충분히 캠핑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이쪽 슬라이드 문을 열어보시면 이 자리가 이제 깔끔한데요. 자, 하이그라시와 함께 바닥은 요트 매트로 해서 푹신푹신하면서도 깨끗하게 쓸 수 있고요. 이 천장에는 편백나무로 예쁘게 이렇게 마무리를 해놔서 아주 깔끔하게 캠핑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자, 요 실내 왔을 때에는 가운데 보면은 통로가 뻥 뚫려 있어요. 요게 이제 변환 테이블인데, 변환 테이블을 올리고 내리고 해서 요 테이블 고정되는 여기에다가 비치해 놨어요. 만약에 요것이 불편하다 그러면 나중에 이제 고정식으로 해서 테이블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잠은 어떻게 자느냐? 매트를 이렇게 하나씩 놓으면 잘 수가 있습니다. 자작나무로 되어 있어서 잠자는 데에도 불편하지 않고 이렇게 누워도 충분히 잘 수가 있다. 인산철 육백이 들어가 있고요. 인버터 삼 킬로그램짜리, 그 다음에 엠피피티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전기장치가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어서 주행 한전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쪽에 이렇게 스테인레스로 주문 제작해서 백오십 리터짜리 청수를 달아놨고요. 무시동 히터 엠디용 장착을 해놨고요. 이렇게 펌프까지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세팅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이 마스터의 샤워실의 공간을 딱 막아 놓으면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이쪽 공간에다가 매트를 빼면 여기 보시면 자, 짜잔, 요렇게 일반 샤워실 크기와 동일한 샤워실 포타포티가 들어가 있고요. 요거를 치면 깨끗하게 샤워를 하고서 나중에 씻을 수 있는, 그 다음에 소변도 볼 수 있고 대변도 볼 수 있는 공간 활용도를 꽤 넓게 해놓았습니다. 이 천장 쪽을 보시면 편백으로 되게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놨고요. 간접등으로 해서 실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도록 예쁘게 장착을 해놨고, 이 천장에는 맥스팬을 달아놔서 안에 바람을 넣을 수도 있고요, 뺄 수도 있거든요. 엘이디 터치등을 놔놨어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껐다 켤 수 있는 터치등을 이렇게 좌우에 쫙 나갖고서 불 다 끄고도 요것만으로도 잠을 잘 수 있는 장치를 해놨고, 그 다음에 이쪽에 상부장 이쪽에 보시면은 이쪽은 그냥 상부장이에요. 짐을 넣어놓을 수 있는 상부장, 뭐 외부 샤워기부터 시작해서 뭐 한전 충전기선, 나머지 리모컨 같은 것들 다 여기다 넣어놨고요. 전자레인지를 이쪽에 비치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쪽에 문을 열어보시면 청수 게이지와 함께 컨트롤 박스를, 메인 컨트롤 박스 여기다 장착을 해놨어요. 엘이디부터 물, 냉장고, 맥스팬 기능까지, 티비 기능까지 다 여기다 넣어놨고요. 나중에 여기에서 스마트 티비를 장착을 해서 일반 정규방송이나 핸드폰으로 미러링 시켜갖고 방송을 다 볼 수가 있고요. 이쪽을 열어보시면 인버터, 그 다음에 엠티 오십하고 적산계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인산철 육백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뒤쪽에 후면부 양쪽에 보시면은 이백이십 볼트 꽂는 콘센트하고 그 위쪽에는 시가잭하고 유에스비를 꽂을 수 있는 것, 반대쪽에도 장착을 해놨고요. 에어컨을 켤 수 있는, 에어컨을 켜서 시원하게 캠핑을 할 수 있는 장치까지도 장착을 해 놓았습니다. walk-through 형식으로 해서 그냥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고, 여기도 싱크대를 장착을 해 놓아서 물을 간단하게 씻거나 할 수 있는 기능들도 있고요. 요 밑에는 작은 이제 수납 공간들, 냉장고 무엇보다도 디씨 냉장고라는 이야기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쪽에는 조그맣게 짜투리 공간이 있어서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짐을 넣어놓을 수 있는 공간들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마스타를 잘 활용을 하면 캠핑을 가기에는 전혀 부족함이 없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 이 안에서도 충분히 두세 명이 캠핑을 즐길 수 있는, 위에 천장이 높기 때문에 캠핑을 즐기기에는 매우 최적화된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뭐 일반 주차도 당연히 편하고요. 요즘에 이제 카운티가 제일 많이 나가고, 어 요 마스타나 솔라티 같은 경우도 의외로 찾는 분들이 많아서 저희가 요번에 신규 제작을 하고서 리뷰를 처음 하는 것입니다. 전액 할부도 가능하고요. 현금 일부 할부도 가능하니까 혹시 구매를 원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고, 이 마스타 외에도 저희가 뭐 매장을 둘러보시면 캠핑카가 한 오십 대 정도는 이렇게 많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다 저희가 신규 제작한 것들도 있고요. 저희가 중고를 사와서 다시 리모델링해서 세팅해서 판매하는 차량도 있으니까 캠핑카에 대해서 궁금하신 것이 있으면 저희 모든 캠핑카로 전화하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캠핑카입니다. 감사합니다.